십팔 번입니다. 옛날에는 실물 화상기를 했었어요. 손이 나왔었는데 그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 네. <laughs> 손이 가리고 있어. 음. 음. 자, 가겠습니다. 이 문제 일단 during이 전치사예요. 근데 일단은 쉽게 문제 푸는 요령부터 먼저 한 다음에 꼼꼼하게 할게요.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요. 사실 토익 유형의 문제거든요. 근데 이거는 일 초 만에 못 푸는 문제네. 별표. 여태까지는 조금 할만한 수준이었다면 얘는 좀 아, 다시 보면 못 볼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보기엔 격 중에서는 이 격이 제일 힘들어. 정답부터 얘기해 주죠. 정답은 D번이에요. 토익 고득점자나 한눈에 확 들어오지 절대로 ours를 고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자, 여기서 근데 벌써 충동이 일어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이걸 일단 거품 처리하고 갈게요. will이 조동사잖아요. 근데 포지션은 어, 이건 티아이오엔 명사인데 맞죠? 목적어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will이 조동사거든. 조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이 와야 되거든요. 포지션이 동사 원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명사도 있죠. 동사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놀라운 건 티아이오엔은 명사밖에 안 될 확률이 높은데 얘는 둘 다 된다는 게 조금 충격적입니다. 그래서 빈칸은 목적어 자리는 맞습니다. 여기까지라도 왔는 분들은 어떻게 정답을 고르겠습니까? 여기 목적격인 us를 고르겠죠. 참고로 us가 목적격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죠? 일단 A는 주격, C는 소유격. 지금 B랑 D 중에서 정답을 골라야 되는데 사실 바로 B 고르고 넘어갈 확률이 높습니다. 포지션을 동사로 봐도요. 이게 골 때리는 거예요. ours는 소유대명사인데 사실 제가 예전에 토익 가르칠 때는 소유대명사는 고르지 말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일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니까. 근데 요즘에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한 일 년에 두 번, 많으면 세 번. 가르쳐는 줘야겠죠. 소유대명사는 소유격 플러스 명사가 한 단어로 이루어진 겁니다. 아까 others가 other 플러스 복수 명사가 합쳐진 한 단어인 것처럼 얘도 그래요. 그렇다고 아까 others를 소유대명사라고 하면은 안 돼요. 비슷한 거지 그냥. 원리, 원리는 같죠? 원리는 같습니다. 어, 근데 내가 이걸 어떻게 알아? 맞죠? 왜냐하면 ours는 우리의 것. 어, 내가 옛날에 그랬어. 처음에 ours 같은 게 정답이 처음 됐을 때 내가 공부할 때 빡쳤어요. 아, 세상에 이게, 이게 나오면 이건 답 없다 하면서 만점을 절대로 못 맞게 만들어 놨구만 이런 생각을 했죠. 우리의 것이라고 해석이 돼요. 그건 무슨 얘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는 지금 자세히 보시면 나중에 해석하시겠지만 제가 이 refrigerator가 냉장고고 여기 appliance가 가전제품이거든요. 뭐 둘 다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가전제품, 우리의 그 냉장고, 그걸 한마디로 하면 우리의 것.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가전제품.
이 말을 우리의 것으로 줄여서 쓴 겁니다. 굳이. 예. 근데 우리나라도 그런 말 쓰잖아요. 그죠? 우리 거, 내 거 이런 말 쓰죠. 그게 소유대명사야. I, my, me, mine, it's mine. 그거 내 거야 할 때가 소유대명사야. 근데 내 게 뭔데? 우리 가전제품 또는 우리 냉장고. 아, 근데 이거는 해석하면 풀 수는 있어요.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물론 다시 해서 맞출 확률이 드물죠. 왜? 이 문제 자주 못 보니까. 자주 봤는 문제는 기억나지 자주 안 봤으면 기억 못하죠. 그래서 제가 했던 문제를 반복해서 풀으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문제집 풀어도 다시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했는 이 백오십 제를 여러 번 돌려서 보는 걸 권장합니다. 프린트는 이미 많이 해놨어요. 그리고 지급도 가져왔고요. 필요하시면 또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어, 천장도 뽑아줄 수 있어요. 뭐 학생 중에서는 진짜 천장 인쇄하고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음. 아, 한 번이 아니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시험 끝나고 나면 한 자기 키의 한 반 정도까지 프린트가 쌓여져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합격. 아, 키 큰 사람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고. 몇, 몇 센치일까요? 거의 일 미터 되겠, 팔십 센티미터 되겠죠? 예, 진짜 자기 키 웬만하면 반트. 키 큰 사람은 더 많이 푸는 걸로 합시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해석을 하면 이렇습니다. During the coming year. 다음 해 동안 하니까 이상하죠. 그래서 이거는 다음 해에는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다음 해 동안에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 말은 되잖아요. 그죠? 예. We will position. 그건 뭐냐면은 위치시킬 것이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 위치시킬 것이다. 우리의 가전제품을 이렇게. 근데 우리의 가전제품인지 어떻게 알았죠? 뒤에 해석을 해보면 알지. As the premier, 맞죠? 프리미어는 약간 프리미엄 그런 뜻이에요. 우리 프리미엄 냉장고를 among, among은 뭐뭐 중에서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입니다. 퀄리티, 품질 좋은, 퀄리티 질 좋은, 키친, 가전, 아 그러니까 주방, appliance, 가전제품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해가십니까? 뒤에까지 해석을 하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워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우수한, 이게 프리미어 그 뒤에 거야. 퀄리티 그거예요. 우수한 주방 제품 중, 중이 among이에요. 최고의 프리미어 냉장고, 최고의 냉장고로, as가 원래 뭐뭐로서, 뭐뭐로라고 해석이 잘 됩니다. 우리 제품이 ours를 그냥 줄여서 쓴 말이죠. 올려놓을 것이다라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위치시킬 것이라고 해석을 해도 상관은 없어요. 포지션이 위치시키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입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단어 적은 것도 좀 익혀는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또 프린트, 아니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질문 있나요? 오케이. 하기야 근데 이거 영상으로 올릴 거라서 굳이 그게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예. 궁금하면 그거 보면 되네. 오케이. 질문이 없으시면 이십구 번 가겠습니다. 옛날에는 텍스트 시대였다면 이제는 영상 시대네요. 그래, 그렇더라. 옛날엔 블로그 보면 되는데 지금 유튜브 봐야 되니까. 그게 더 쉽긴 하더라고요. 어차피 그게 낫더라고요. 이십구 번 봅니다. 이거 별표는 치되 일 초 문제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다만 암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전치사 on이 나왔죠? 그럼 앞으로 어떻게 풀면 되느냐?
여기도 O가 있죠? 맞죠? 그래서 얘 고르면 됩니다. 아, 이건 헛소리가 아니라 진짜입니다. 예. 약간 이렇게 풀면 헛소리 같죠? 이것만 잘라 올리면 아, 저 좀 또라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겠네요. 네, 끝이에요. 자, on, of라는 전치사 뒤에 이것도 대명사의 격 중에 하나인데, 대명사 중에 하나인데 오더블유엔이 온다. 자, 근데 오더블유엔이 소유격이 앞에 있고 오더블유엔이 나올 거예요. 근데 문법책에는 소유격을 어떻게 표기를 하냐면 ones라고 표기를 합니다. 원래 문법책에는 ones, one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소유격이라는 얘기를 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여기 보시면 your이 소유격이긴 하거든. You, your, you. 예, 그래서 소유격 플러스 OWN. 근데 오더블유엔만 알아도 되지 않을까요? 자, 제가 하고 싶은 말, 진짜 O가 있으니까 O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O, O, O로 외워주시면 한 방에 풀 수 있습니다. 어, 유사한 문제 상태 얘기해 줄게요. 보기에는, 아, 보기에 yourself 있죠? 이거 고르시는 분들 많이 생기거든. by 있죠? by라는 전치사 뒤에는 셀프가 옵니다. 이것만 외우셔도 많이 맞추실 수 있겠죠? 근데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치사가 여러 개가 있겠죠? 그래서 원래는 보통 전치사 뒤에는 뭐가 오느냐? 원래는 목적격이 와요. 그럼 여기서는 목적격이 뭐냐고 물어보신다면 you예요. you는 주격도 되고 you, your, you 목적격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on이나 of나 by는 각각 이제 오더블유엔이나 셀프가 잘 되는 거고요. 그럼 보기에 지금 C번이 없으면 어, D번인 you가 정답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별건 아닙니다. 그냥 이것만 아시면 되는데 잘 틀립니다. 별거 아닌데 이거 잘 틀립니다. 틀리고 바로 아, 또 까먹었다. 또 까먹었다 합니다. 그래서 여러 번 푸셔야 됩니다. 백오십 점을 여러 번 풀다 보면은요, 백 점은 다시 아, 한 번도 못 맞을 겁니다. 참고로 백 점 맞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러 번 다시 풀어도. 희한한 건 또 풀고 또 풀어도 백 점이 안 나옵니다. 참고로 구백육십 점, 구백육십오 점인 사람도 여러 번 다시 풀었으나 백 점은 못 맞았습니다. 거짓말 같죠? 진짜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백 점이 나왔으면 좋겠군요. 네. 작년 최고 기록은 다시 여러 번 몇 번 풀었다는 얘기는 안 할게요. 그냥 최고 기록이 두 개입니다. 틀린 개수. 한 번 풀든 여러 번 풀든 간에요. 최고 기록이 두 개예요. 솔직히 스무 번 풀었으면 다 맞아야 되는 거 아닌가 싶겠죠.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는 거예요. 이거 틀리면 다음에는 이거 틀리고 이거 맞으면 다음에는 이걸 틀립니다. 한번 경험해보세요. 기록에 도전하세요. 이런 말 하니까 작년에도 스무 번 푼 사람이 있었으나 그 사람은 최고 점수가 다섯 개 틀린 게 최고였어요. 합격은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정답은 간단하게 구할 수 있었고요. 문제풀이나 하겠습니다. 주어, 조동사, 이 형식이니까 difficult는 형용사인 주격보어, difficult 생긴 것답지 않게 형용사. 하기야 근데 얘가 뭐 명사 같지도 않고 동사 같지도 않긴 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드린 틀에 없다. 그 열두 가지 패턴에 없는 형용사라는 얘기입니다. difficult, 어려운, 힘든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 to answer이 거품 처리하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콤마 뒤에서 문장이 새롭게 나오는데 so도 여러분 접속사입니다. 등위 접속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우리는 동사, 리스트가 목적어, 그리고 of 뒤에는 거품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을 하실 때 음, 뭐 고객 문의사항에 어, 뒤에서부터 하면 되겠네. 맞죠? 음. 고객 문의사항에 혼자서 스스로란 뜻이잖아요. Your OWN 있잖아요. 오더블유엔이 그 스스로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혼자서 스스로, 네 스스로, 당신 스스로 to answer, 대답하는 일이 can be difficult, 어려울 수 있다. 근데 어려울 수 있다만 하면 되는데 굳이 있어서라고 한 이유는 so가 그래서란 뜻이 있다고 했죠, 제가. 그래서 어려울 수 있어서는 이 부분이 주격 보어랑 동사가 섞인 부분이고요. 우리는 자주 하는 질문 목록을 마련했다. 자주 하는 뒤에 나오죠. Common question. 자주 하는 질문 목록. 목록은 목적어겠죠? 리스트. 마련했다, 준비했다, prepare, 준비하다, 마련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Common question이 그거예요. 자주 하는 질문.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자주 하는 질문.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질문이라고 적어봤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됐어. 질문 있나요? 이건 그냥 간단한 문제입니다. 암기하면 끝. 그래도 뭐 다른 게 질문할 게 있으면 해주세요. 괜찮나요? 그러면 삼십 번으로 가봅시다. 지난 시간에 세 문제를 더 하니까 여유가 좀 생기네요. 좋네요. 항상 조금의 여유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딱딱 떨어지지 않더라도 이해해 주십시오. 막 한 문제 더 할 수도 있고 막 그래요. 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는 접속사 파트 들어가면 열 문제 하기가 좀 빠듯한 날도 있거든요. 아, 그때는 뭐 조금 늦게 끝나죠 뭐. 네. 네 시 반에 하는 이유예요, 그게. 제가 밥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네 시 반에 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다섯 시 했을 텐데. 작년까지 다섯 시 했거든요. 음. 삼십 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일단 빈칸 앞에 있는 while 있죠. 이것도 접속사입니다. 하나 알아두십시오. while도 접속사입니다. 제가 접속사 초보용으로 얘기할 때 접속사는 더블유에이치로 시작하면 접속사가 많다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while도 접속사입니다. While은 어떤 뜻이 있느냐? 반면에라는 뜻도 있고요. 하필 뜻이 더 있어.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뜻이 많은 놈이라 조금 헷갈리죠. 두 가지 뜻이 너무 다릅니다. 그죠? 네. 만들 때 좀 잘못 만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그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Some employees, 복수주어. 몇몇의 직원들은 are more productive. Productive는 뜻이 뭐냐면 생산적인 뭐 이런 뜻이에요. 생산적이다. During the morning hour, 아침 시간 동안에. 근데 여러분, 원래 접속사는요, 뒤에 거 해석한 다음에 반면에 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이해가요? 예를 들어가 after I eat dinner 뭐 이렇게 하면은 나는 밥을 어, 저녁을 먹은 이후에 이렇게 해서 접속사가 마지막에 해석되잖아요. 근데 반면에는 마치 중간에 그냥 등위 접속사처럼 그냥 바로 해석해도 돼요. 왜냐하면 이거 했는 반면에 이거 했다나 뭐 이거 했는 반면에 이거 했다나 상관없잖아요. 뭐 편하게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몇몇의 직원들은 아침 시간에 더 편했다. 반면에 뭐 그냥 바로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얘만. 왜냐면 어차피 이렇게 해석하나 저렇게 해석하나 똑같아가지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반면에 뿅뿅은 can achieve, 성취한다, 더 달성한다.
In the afternoon. 느낌은 알겠죠? 그러니까 몇몇 직원들은 아침에 더 생산적인데 반면에 뭐 다른 직원들은 뭐 오후에 더 생산적이다. 약간 그런 느낌이겠죠. 근데 문제점 발생. 방금 근데 다른 직원이라는 느낌 듭니까? 몇몇은 이랬는데 다른 직원들은 이렇다. 근데 아까 제가 지나가는 소리를 살짝 얘기했었죠. Other 종류가 나오려면 앞에 one이나 some 같은 게 있으면 좋다라는 얘기를 살짝 흘렸죠. 지금 바로 그거야. 그러니까 지금 some 나왔죠? 저게 단서예요. 저거 나오면 other 종류가 정답인 거야. 예. 근데 other이 하나밖에 없네. 그러면 그냥 B번이 정답이 되겠죠. 근데 말로 하면 이해가잖아요. 어, 일부는 이랬는데 다른 직원들은 이런다. 말 되잖아, 맞죠? 그럼 나머지가 왜 틀렸는지를 얘기는 그래도 해줘야겠죠. 일단은 some 나오면 others 나오면 이건 강력해요. 그냥 이렇게 외우면 되긴 돼요. 원래 one, other, 뭐 some, others 이렇게 쓰거든요. 해석도 맞잖아요. 몇몇은 이런데 다른 사람은 이렇다. 딱 맞잖아요. 일단은 A랑 D는 안 돼요. 왜 그럴까요? 더블유에이치가 있는 접속사니까요. 접속사가 되려면 동사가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미 접속사인 while이 왔고 동사 이미 두 개로 꽉 찼어요. 더 이상 접속사는 올 수 없어요. 그럼 each랑 others랑 해석으로 구분하면 되겠네요. each는 각각. 근데 여러분, 각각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낫지 않나요? 일부는 이렇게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이렇다. 그래서 해석적인 이유 때문에 others가 정답입니다. 근데 some 나오면 others 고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호응관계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아까 해석은 이미 다 했죠? 일부 직원들은 주어 아침 시간에 더욱 생산적인 반면에 다른 직원들은 주어 오후에 더 많은 성과를 올릴 수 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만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지 나머지는 이렇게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겠죠? 이게 그냥 곧이곧대로 해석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오후에 더 생산적인 아, 성취를 하는 반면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원래는. 예, 그런데 반면에만 상관이 없어요, 순서가. 그것만 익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 좀 절약하라고 얘기해 드린 겁니다. 질문 있나요?